십팔 번 문제에서 우리가 제일 헷갈리는 부분이 이 차식 에프엑스가 지금 주어진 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일이 아니라는 거. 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일은 영의 두 분이 알파 베타인 거고, 요게 에프엑스라는 얘기는 아닙니다. 요것 때문에 좀 헷갈릴 수가 있어요. 우선 근과 계수의 관계로서 알파 더하기 베타가 마이너스 일이라는 것은 당연히 충분히 읽을 수 있겠죠. 되겠죠, 여기는. 그 다음에 알파 베타가 일이라는 것 또한 우리가 충분히 어렵지 않게 읽을 수가 있겠다. 그쵸? 이제는 뭐를 가지고 이제 접근을 해볼 거냐면 가와 나를 가지고 뭔가 생각을 좀 해볼 겁니다. 어쨌건 에프엑스가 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일은 아니라는 거 써볼게요. f 알파는 삼 베타다. f 알파는 삼 베타다. 여기가 우리가 이제 문제를 이제 몇 번 풀어보면 알겠지만 베타를 여기 알파랑 베타를 한 문자로 정리를 해버리겠다라는 겁니다. 다시 말해 보이는 베타를 바꿀 거예요. 어떻게 바꿀 거냐면 알파 더하기 베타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베타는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알파라고 쓸 수 있겠네요. 그래서 얘를 여기다가 넣어보자. 그러면 f 알파는 여기 넣으니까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삼 알파 이렇게 되겠네요. f 알파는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삼 알파. 같은 방식으로 f 베타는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삼 베타겠죠. 여기까지 되겠죠. 자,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쓸 거냐면 얘네들 이제 다 왼쪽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. 다시 한번 f 알파 더하기 삼 알파 플러스 삼은 영. f 베타 이해를 돕기 위해서 귀찮지만 계속 다 써볼게요. 이런 식으로 이렇게 써볼게요. 자, 얘네 두 개에서 알파와 베타 변하는 자리, 알파와 베타 변하는 곳에다가 x를 한번 써볼게요. 그러면 에프엑스 더하기 삼 엑스 더하기 삼은 영 이렇게 쓸 수가 있죠. 여기까지 되겠나요? 질문입니다. 질문이에요. 여기서 질문합니다. 얘는 일 번 질문. 몇 차식이니? 몇 차식이니? 에프엑스가 이 차식이라고 문제 주어졌습니다. 그쵸? 그러니 이 차식이 삼 엑스 플러스 삼 더해봤자 이 차식이라는 거죠. 두 번째 질문. 그렇다면 여기 근이 뭐니? 해가 뭘까요?
F 알파 더하기 삼 알파 더하기 삼 여기 위에 썼잖아요. 그죠? 알파 대입하고 베타 대입하니까 성립한다는 얘기죠. 즉 두 근이 뭐다? 알파와 베타다 라는 거죠. 그래서 요만큼은 이 차식이기도 하고 두 근이 알파 베타네. 그래서 이렇게 쓸 수 있겠다는 얘기입니다. Fx 더하기 삼 엑스 더하기 삼은 최고차항이 일이라는 말은 없어요. 그쵸? 최고차항은 모르는 거야. 그래서 최고차항 살려주고 두 근이 알파와 베타라며. 그래서 x 마이너스 알파 x 마이너스 베타라고 쓸 수 있겠다라는 거죠. 되겠나요? 근데 두 근이 알파와 베타인 이 차식 요만큼 최고차의 계수가 a가 아니라 일이 되는 요만큼 물결친 요만큼은 이미 나와 있었다라는 거죠. 어디 있나요? 바로 여기 있습니다. 얘가 바로 두 근이 알파와 베타래요. 그러니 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일 요만큼을 이 밑에다가 쓰겠다라는 거죠. 그래서 다시 는 a의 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일이라고 쓸 수 있겠다라는 거예요. 이제 주어진 조건 에프 영이 마이너스 이라고 했으니까 x에다가 영 한번 더 봅시다. x에다가 영 넣으면 어떻게 되나요? 마이너스 이, 여기다 영 넣고 여기다 영 넣으니까요. 마이너스 이 더하기 삼이 좌변이죠. 마이너스 이 더하기 삼은 영 넣으니까 a네요. 어, 그래서 a는 일이구나. 그래서 여기 다시 정리합시다. 요거 정리하면 어떻게 되나요? 에프엑스는 a가 일이었으니까 x의 제곱 더하기 x 더하기 일이 우변에 있었는데 삼 엑스 플러스 삼이 건너와서 마이너스 삼 엑스 마 삼 이렇게 되겠네요. 그래서 에프엑스는 x의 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이가 되겠다. 문제 문제가 뭐예요? 두 근의 합이죠. 두 근의 합이니까는 누구 읽어주면 되는 거야? 얘가 마이너스 합자리죠. 그래서 합은 얼마? 이가 되겠다라는 거죠. 되겠나요? 그래서 정답은 바로 일 번이 되겠습니다.